상대 힐러
그냥 웬만하면 그냥 원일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웬만하면.
네, 그럴게요.
웬만하면.
근데 또 밀어줄 땐 밀어줘야 돼.
게이민이 이거 공원 좀
달리고 쑥하다 정리.
그리고 전사님 파장 좀.
아, 네네. 네, 드릴게요. 그냥 누구한테 드리면 되죠?
아, 전사님 파장이에요 지금? 게임이 파장인데?
아, 게임이
네, 어?
이거 이게 이거 위치를 제일 앞으로 올리려고.
괜찮을
감사 감사.
이번 판에는 그냥 인간하면 그냥 삼 일 다 미들 그냥 뛸 보세요. 저쪽 인신 없으니까.
네.
세균이 세균이 달려볼게요 그러면.
네. 달려보죠. 이번에 그러면 우리가 아홉 명에서 틀어막는 거죠?
네.
예.
네.
바로 기수 컷.
어차피 우리 법사도 있어서 기수 내리기
바로 기수 양 양변해줘요.
이거 최대한 근데 그 뭐지? 전사님은 모습 나중에 나오세요. 도비터 최대한 나중에.
네네.
그러니까 들러가려는 액션을 액션을 계속 보여줘야 돼.
강칠님이 도비터 도비터 할 거죠?
예.
네.
아, 그래도 좀 있구나. 대회 처음 나보네.
아, 그래서 그러네 진짜.
아, 전 처음 나봤어요. 그래서 나보고 싶었어요.
맨날 중계만 하다가.
네.
아, 그런 거구나. 누구지?
봅시다. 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반대로 반대로.
어? 우리 도적 끼는 거 아니?
이쪽 말고 이쪽으로, 이쪽.
도적 끼는 거 아니?
아, 바로 그냥 바로 컷 가요.
기수
바로
네, 세균이 뛸 거예요.
컷을 가야지.
저 생윤님이랑 같이 하는
스포츠.
신망 줄 거야. 오면 신망 줄 거야 이거. 신망.
나이스.
양좀 양 양.
양, 양 때라줘.
어, 맞아, 헬짜.
안 줘야 돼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틀어 막아야 돼요. 신망이 막아야 돼요. 나만.
아, 여기까지 왔다. 저 해.
견인했어요.
어디시요?
어?
제가 뛰는 거 아니었어요?
덤으로 나갈게요.
블랙 해줄래요?
어이 뭐야 도적
우리 왜 왜 전 왜 전사 안 들어?
제가 제가
저 전사 들었는데?
아 그냥 하자.
전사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늦었다.
저 어? 이해를 잘못했나봐요. 도정님 연막 가라는 줄 알았어.
그러면서 반피.
죽기가 언제? 죽기가 언제?
저쪽 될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가
예, 들어요.
들어요. 호이 아직 갈 필요 없어. 공이 공 없어요. 공 없어요.
여기서 있어.
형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죽겠는데?
죽어요 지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반 쪽으로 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암사 잡아보자.
암사 십만.
양자.
해제. 공포 해제.
암사 잡았어. 암사 잡은 거.
화법 보자. 화법.
피스 바로 물어주세요. 벌써. 피스.
네, 반으로 나가요. 반으로.
이거 빠지.
반으로 갈게요. 전사? 아닌가? 중으로 가야 되나?
아 중으로 들어가.
반으로 다 나와요.
중으로 들어가. 중으로 들어가 그냥.
반으로 다 나와야 돼요.
으로 들어와요. 그대로 삼 층 가요. 다 죽여.
피스 어디로 나오죠?
다 밀어줄 거야.
반, 반.
반쪽에? 상대 반쪽에?
다 밀어줄 때.
반으로 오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잡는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힐러 잡고 하려고.
더 기다려야 합니다.
뭐라.
아직 준비되지
피스 볼까요?
네네네.
볼게요. 하나 둘 셋 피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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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존나 좋다. 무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신기한 매제 할 거예요 저는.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변이 해제.
백일공이에요 일단은. 이거 지금은 다 밀어주는 거예요?
다, 우리 다 밀어주고 있어.
네, 다 밀어주고 있는 거예요.
헤더 불 헤더 불.
해제 중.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공강. 날개 일주.
이번에 연막 줄게요. 이번에 연막 줄게요. 피스. 연막.
연막이래 연막이래. 딜 좋.
짝까지.
신기 스턴. 신기신망. 신기신망.
여기 다 뺑사.
구속의 사격.
올려.
사제일자 사제일자.
방벽 나왔어요.
침사 중.
구속의 사격.
무적 무적까지 나온 거야 이거.
하역.
자, 가서
신기일짤 볼 거예요.
고추 드릴게요. 고추 드릴게요.
일짤 신길짤.
다시 십만 줄게.
신기 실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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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투실명이야 지금.
이거 간다.
바로 와 바로 와.
헤드
좋아요.
삼매지야 지금 삼매지 상태.
지금 샌들,
기사 십만까지 줄 거야.
저 동기가 동기가
팔십만까지, 십만까지.
클, 클, 클.
우리 해제 크림.
아, 약구 나왔어.
비스요, 피스요. 끝까지.
하역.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헬정, 헬정, 헬정. 그죠?
한번.
아, 나, 나,
도정님 소멸돼요?
없어요 지금.
제가 그 고비해줄게요.
아, 공주 씨발.
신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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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돌이야.
전사 저랑 물죠. 전사 지금 방금 부활했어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도정님 사제 커.
들러 가.
이거 해제 중이요.
도정님 들러 가.
이거 미드 다 빠지면 안 돼. 미드 밀려 그러면.
도정님 들러 가요.
일 층, 야, 여기 버티고
세균님 들러 가라고요.
가요 지금.
턱 가는 사람 몇 명만 빼고 나머지 미드 박아줘야 돼.
세균이 될 거야 세균이.
니들 왜 아무도 없어요? 저 죽는데 이거.
세균님, 세균님 저한테 아 세균님이 들 거라고요?
일 돼요, 일 돼요.
집 쪽에.
저 풀변이 풀변이.
연결 연결이야 연결이야.
네, 저도 풀변이.
연결해서.
뭐죠? 없어요.
저 있어요?
어, 살려줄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했어.
맞아.
해제죠.
우리 들 수 있죠.
아직 주문을
아니야.
네네 저
네네.
여사님 인, 인계 할게요 그냥.
들고 나와서 인계해야 돼.
인계 할게요.
미드 밀어요. 은석이 가는 중, 은석이. 아, 겨울소 가죠, 겨울소. 겨울소.
겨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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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센데.
아 M 씨발 존나 탄다. 저 깻잎 좀 먹고 올게.
네.
정순님 백, 백, 백. 그냥 중삼, 중삼.
디드씨 건들지 마요. 디드씨 건들지 마요. 겨울소.
겨울소가 겨울소.
아비.
어설프게 올라가서 죽지 말고.
들어갔네.
중사제 갈게요. 중사제.
사제
안, 안으로 갈게요.
오지 마. 그렇게 어 그렇게 오지 마요. 상대 상대 쪽으로 오지 마.
아, 저 맞. 신기 맞자, 신기 맞자.
양권, 양권 보여줘.
바로 저거 될것 같은데.
전사님 그쪽으로 가면 물려요. 그쪽으로 가면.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이쪽으로 왔어 이거. 나, 가, 나 데리러 갈게.
해제죠.
그냥 그렇게 해서 더 반으로 올라가. 그냥 그쪽으로 해서 반으로 올라가.
은석이 가죠, 은석이, 은석이.
해볼게요.
동결.
지금
아 우리 양꾼까지 죽었어.
아, 매들.
주문을 외울 수
반으로 와 반으로 와 반으로 와.
반으로, 반으로, 반으로.
수비 한번 하죠, 전부.
아니 아니 아니.
한번.
공 없어 공 없어. 온다 한 명 온다.
외울 수
법사 한 명밖에 안 와. 괜찮아 안 와도 돼. 근데 미드 밀릴 것 같아.
저 깻잎 좀. 깻잎 좀, 깻잎 좀.
아직 준비되지
우리 삼 층 가면 안 되고.
어 지금 우리 무덤 쪽에 갈 거예요. 부활 몇 초예요?
빨리
법사 왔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법사 왔거든. 내려오세요 그냥. 내려와.
얘네 반으로 다 올라가요 지금.
덤으로 내려오세요.
아직 준비되지
내려가서 굴러 올라갈 준비해요.
저희도 공가야 되거든요, 이제.
지금 부활하자마자 공가도 될 것 같아. 우리는 그냥 삼 층 가고.
네 지금 지금 대기. 지금 대기.
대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부활 오 초.
온대? 온다 온다. 왔다.
중량 빠졌거든요 얘네 수비로.
삼 층 가자.
쭉 올라가요. 중으로 쭉쭉 올라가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신돌 날려놨어. 빨리 가, 삼 층. 자축 줄게요.
아직
우리 흑마님 살려야 돼.
아, 살려요, 살려요.
힐, 힐,
살려요.
외울 수 없습니다.
공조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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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조 가야 돼.
근데 이거 수비를 한 템 하고 가는 거예요?
가요.
그대로
가요.
양꾼 잡아요. 양꾼 잡아요. 도현님 양꾼 잡아요.
아,
조금 더 기다려야
지금 오면 잡는데.
우리 음모님 죽고
주변에 위험.
도적까지 정리 당할 듯.
그러면
이거 바로 돌 준비해야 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부활 몇 초예요?
부활 이십 초요.
오케이.
아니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더 벌 수 있어. 벌 수 있어. 괜찮아.
말해줄게. 어 말해줄게.
어, 내가 내가 못 살아.
이거 공 바로 못 가? 못 가면 수비 한번 해줘.
벌방 있어요?
바로 아,
살려요, 살려요, 살려. 살려, 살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죽기 잡고 가 죽기.
일단 수비 해볼게.
죽기 잡고 가.
가자, 가자, 가자.
돌자.
지금 돌아. 지금 돌아.
양꾼 양꾼 기습 물어줘요.
지금 돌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지금 돌자.
내려 내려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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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활했죠. 덤 좀 덤에서 대기해.
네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해제.
쟤네 중으로 중으로 한 명 돌았어.
양꾼 까면서 올라가요.
아니다 본 사람 없다. 중으로 다시 올라가.
그냥 올라갈게요 이거.
죽기 대마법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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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테마복불.
돌아 돌아. 중으로 들어가 중으로.
잡아요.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동결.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들어가 중.
보고.
다 올라. 법사가 길 틀 테니까 도현님 길 따라 올라가요. 양꾼 양꾼.
중 한솔 한솔. 중에 법 화법 하나. 저거 패면서 가.
아직 준비되지
도정님 밑으로 내려온 거야.
여기로 와.
위에, 위에 있는 거야.
보리짤 보리짤 보리 잘랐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삼 층 가자.
삼 층 삼 층 삼 층.
동님 일 층 대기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법사 다 죽겠다.
그냥 일 층 대기, 대기해도 될 것 같은데. 죽기 죽어가지고.
양양양양. 양 건들지 마.
십만까지, 십만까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상대 지하 입구.
신돌이 십만 줄게. 이거 십만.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올렸어요 기수.
해제 중, 해제 중.
잘했지.
저 십영 들고 있고.
위협.
극장.
오케이 꺾었어요. 꺾었어. 꺾었어. 잡으면 돼. 꺾었어.
힐샷 뺏긴 거야. 얘 힐샷 뺏긴 거야. 혼자, 혼자, 혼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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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더, 도적 더, 도적 더 해줘서.
내려갈 준비해요.
짧게 돌아. 이번엔 짧게 돌 거야.
아.
짧게 돌 거야.
네, 이 층, 이 층, 이
이 층 가. 이 층 가. 이 층 가 준비해. 거기 서 있어요 그냥. 아직 안 돌 거야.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밑에 밑에 다 떨어져 있어요. 그 힐러.
네.
그럴 때 이 층 가자고.
힐러 사.
지금 이 층 와 지금 이 층 와 지금 이 층 와.
나 자축 있나?
사제 잡을래요? 사제 사제 잡을 수 있어, 그죠?
네, 자축
십만까지.
이 층 이 층.
아니 기스 바로 가면 돼.
네, 해제 중, 해제 중. 오숙 있어요.
있어요 그냥.
오숙 주세요.
지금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가요, 가요.
아 잘못.
아직 내려가면 안 돼. 아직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 내려가.
지금 내려가. 지금 내려가.
신기 부족, 신기
지금 삼 층 가자. 삼 층 가자. 아 꼭대기인가?
어, 꼭꼭꼭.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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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더 기다려야 합니다.
살릴게 살릴게 그냥 서 있어 거기. 살릴게 이거. 죽일 수 있지.
신기 배제되거든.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어.
저 방벽 켰어요.
연막 써줄게요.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쿨 주지 마요, 저한테.
후이끌.
쿨 주지 마, 쿨 주지 마, 저한테.
전사십망, 전사십망. 오케이.
괜찮아요.
nice, nice, nice.
아씨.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양꾼 잡아요 양꾼.
공포 빨리 왔죠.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마.
사제 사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해제 중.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무슨 깜빡했어요, 아까.
있습니다.
제가 십만 주고 깜빡했어요.
양꾼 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안 줄 거예요.
내려가요.
이거.
내려가요 내려가요.
탈게, 탈게.
도비 해줄게.
들어가야지.
도비 해줄게.
맞아, 맞아.
숨기고 잡을 수 있나?
부모님 버릴게요 그냥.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네네.
신기?
이 보충.
저도 죽을 듯.
말 말 말.
아니야 살려 살려볼게 살려볼게. 양꾼 살려볼게. 일단 올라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가요, 가요, 가요.
전산 올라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사제도 여기 있는데.
사정거리에서 벗어나
자축 어.
그냥 안 되면 버려요 그냥. 나 부활하면 돼.
일단 버릴게. 일단 그냥 버리고 가는.
전사 말 내려놨거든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양꾼 버릴게요 그냥. 못 살려 이제.
네, 버려 버려. 다섯 명이나 있어. 얘네 길 안 들고 나왔어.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어.
기스 묶었어. 기스 묶었어.
이거 들고 들고 잠깐 간 봐야 돼. 전사님 바로 나오지 마요.
네.
들, 들고 간 좀 봐야 돼요.
아, 그,
옷 먹었거든요. 전사 바로 가. 기스 바로 가 이거.
됐고.
이 될까요?
호위로 가나? 호위로 가나? 들고 반으로 오세요. 들고 반으로 와.
네.
이렇게 나와도 반으로.
해제 안 돼요.
신기 실명폴.
나이스.
도적 영절해제.
신기 안 가줄게.
아,
이매즈 이매즈.
풀스턴 돼요. 풀스턴. 있어요?
공 없어요. 공 없어요.
사제 스턴 줄게.
얘네 힐러 어택 갈 건데.
나 이거 나까지 밀어줄게. 이거 지금 공 없어.
네, 밀어 빨리 밀어줘.
안쪽으로 다 들어가.
부활 팔 초요.
이거 다 죽는다.
그 뒤로 빠지죠 그냥.
갈게요.
공조 뒤로 빠지고 센터 정리하죠.
아, 덤 쪽으로 오셔야 될 덤 쪽으로.
한솔 중에 한솔. 한솔 한솔.
아 이십 초.
한솔 잡은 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얘네 쟤네 잡은 거 법사 하나뿐이에요. 화법뿐이야?
네, 화법밖에 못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강칠님 살려.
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거
덤으로 내려온다. 덤 정리 한번 하지 저거? 두 개, 두 명밖에 없는데?
그럼-
심돌이.
다 부활이야. 얘들
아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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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가야 중으로 들어가야 돼.
올라가자. 중으로 올라가자 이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은석이 전멸 뛴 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공 그대로 가실 거죠, 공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나 좀 양꾼 양꾼 일 줘 양꾼.
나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거.
없어요, 거기 없어.
버려 버려.
부활 몇 초?
이십 초.
이거 공 오면 잡는데, 이거.
바로 덤으로 가자.
법사 일 초.
이거 잠깐 잠깐 대기하다가 덤.
근데 애들 공, 공을 많이 와가지고.
못 잡을 것 같으면은 덤 쪽으로 와요.
외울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자. 덤.
우리 덤 쪽.
Go go go.
덤으로.
공가 나 공 갈 수 있어.
네.
덤 이 층으로 해서 가자. 이 층으로 이 층으로.
가셔도 돼요. 가셔도 돼요.
신기 실명.
Go go.
오숙 드릴게요.
양꾼이 부활 몇 초?
오숙 돼요, 오숙 돼요, 오숙 돼요.
부활했어,
오숙 돼요. 흑마님 불 주시면 될 듯. 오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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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숙. 신기 신망 돼요.
오케이. 저 힐 좀. 도적 도적 죽어요 또.
풀, 풀. 돼요, 돼요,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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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강치.
별로 안 하네.
아 얘네 왔다 공 왔다. 바로 돌아야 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힐 되나?
살리라 그러다 좆대표.
다 일자로 쫓아오는 거야.
무적 할게요, 일단.
사제 매즈 말죠. 사제 매즈. 디디 디디슈 매즈 말죠.
기사 매즈.
기사 매즈 내가 할게.
심돌이 덫이야.
아직 들어 아직 들어가지 마. 아직 들어가지 마봐.
가 들어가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아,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도 돼. 삼 층 가 삼 층.
저 따라갈게요.
아, 님 이거.
네.
사제, 사제 사수.
도적님 있어요?
면허, 아, 뭐고, 면허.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오 초만 살면 살릴 수 있는데. 오 초만 살면 오 초만.
신돌이 절 되나?
못 들어가 지금 아파.
네, 조금만.
일자 신길자 신길자.
신돌 십만.
신돌 신돌이
신기 양까지 할게요.
아, 깨미님 너무 들어왔어요. 조금만 빠져봐요. 조금만.
아, 나 못 빠져.
바람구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우리 존나 안전해요.
사제.
천천히 해요.
네.
사제
다 빼놨거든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스턴.
호환주.
이거 위쪽에 연막.
나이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바로 돌 돌 준비.
아, 아픈데? 빠질게 빠질게.
돌자. 지금 돌자. 지금 돌자.
항상 먹고.
살려, 살려.
돌아 돌아 돌아.
떨어져. 부모님 죽겠고. 부모님 부활 몇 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활 이십오 초요.
살리는데? 살려요, 살려.
고용.
고영 전.
가자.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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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저 법사 이 층으로
바람구름 쿨이에요.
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중에 아무도 없어요.
저 보충 보충 하나.
네, 없어요 없어요. 가요 가요.
아직 주문을 외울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은데. 사제 많아.
한솔 거꾸로
아직 아직 들어가지 마. 아직 들어가지 말아봐. 들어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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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도 돼.
하늘 올라가요. 어.
아니 아니.
올라가요, 올라가.
얘네 왔어.
한 소리 한 소리 한 소리 있어요 한 소리.
사진 사진.
입구에 한 소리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올라와요.
짠
아직 주문을
팔십만.
땡기 당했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저 반으로 들어갈게요.
않았습니다.
바람구름.
칠십 개제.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또 몇 번 또.
이거 우리
떨어졌다 이거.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 층이야, 이 층, 이 층.
아직 주문을 외울 수
본부 이 층에 있습니다.
양풀 양풀. 나 혼자 나 혼자 잡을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또 와 있어.
이거 이번에는 드리블 할 때 이 층으로 갈 거야.
한솔 한솔 죽였어. 한솔.
십만 아, 이거 보손 드릴게요, 보손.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아 돌아야 돼 그러면.
많이
돌자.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이 층 이 층
신길자.
아,
이 층.
아.
양푼이 떨어지면 다 죽을 거야.
아,
떨어질 수 있어?
네 내려왔어요.
오 층이네 중에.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뭐야 나 꼈어.
지금
아직
얘네 중으로 들어갔어요. 중으로 나갔어요.
이번에는 반으로 올라가.
중으로 돈 애들 있어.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아직 내려가지 마.
네네.
아, 아, 나
역주행해,
얘네 다, 다, 다 중이에요 지금.
공 안 좋아해.
나 일단 말 타고 반으로 올라가 볼게.
역주행해 역주행해.
물게요.
아, 씨발 얘네 왔다.
아, 올 수,
네, 역주행 갈게요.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네, 네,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들어와.
거기 운문이 만나면 돼.
어, 칼폭 칼폭.
강칠님 그거 암사 좀 세게 물어줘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다 나갔어요 근데.
아 그래요? 우리 다시 들어왔어. 삼 층이야.
빠르게 빠르게.
우리 삼 층 갈 거. 아,
유명한
알았어 나 나 가, 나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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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 저쪽 기수 어디죠 지금?
고치 고치 드렸어요.
저쪽 덤 쪽에서 삼 층으로 가려고 해야죠.
얘네 중에 두 명.
자축 줄게. 너 기수 어딨냐? 자축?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저쪽 기수 삼 층이라고요 지금?
자축 넣을게. 자축.
아니에요.
올라갈 거예요.
이 층에 이 층.
어디로 가?
얘네 중입구에 네 명, 중입구에 네 명.
어?
얘네 무덤 있습니다.
우리 그쪽으로 가?
중입구에 세 명.
아니야 그쪽으로 하면 돼.
다시 무덤.
일 층, 일 층, 일 층. 괜찮아, 괜찮아.
중, 중으로 들어갈게요. 중으로 들어갈게요.
괜찮아, 일 층, 일 층, 일 층.
변해제 변해제.
공포 줄게. 쉬지 마요.
이거 죽여봐.
지금 위치 보세요. 무덤 위치 보세요. 층.
네네네.
연결해제.
아, 그냥 내려와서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아, 내려와서 돌아서 살려요.
신돌이 더 줄게요.
일자 일자 일자.
신돌이 더 준 거야. 다시 중 올라가요. <clears throat> 괜찮아, 안전해요. 중 올라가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법사 화법 역주 화법 가운데로 다시 내려가요.
여기 봤어요?
법사 둘 다 법사 둘 다.
깨님 죽 죽어요?
네, 살아요. 한 번은 살거든요.
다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은석이 은석이 더 줄게.
아, 조금만.
법사 저 반에 있어.
우리 짤이야, 우리 짤.
이거 올라가서 내려와. 바로 내려와야 돼. 날층 있을 거야.
연결해제.
날층 있을 거니까 이 층으로 바로 내려와.
자축 준 거야.
바로 내려와.
사장님 중으로 오시죠.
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내려올 수
얘네 다 얘네 다 이 층이거든요.
어디 있어요?
이 층.
어, 내, 내려와야 되는데.
파역 바뀌었어요.
이 층에?
바로
아, 우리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어. 이제.
이 층이에요. 얘네 이 층. 저 이 층 올라갈 거예요.
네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리 일 층 내려왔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만
하나 둘 셋 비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양꾼 신망.
일자 일자.
고수 고수 고수.
네, 죽기 공 왔어요.
얘네 중으로 역주행 세 명, 중으로 세 명 나온다.
그러면 반으로 올라가자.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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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해제 중.
암사 죽여볼래, 암사?
반으로 올라갈게요.
암사 죽이자.
오케이.
조금 더 기다려야
사제 신명.
나이스.
이거 암사 암사 죽여줘, 암사.
해제 중. 아, 저 무적 쓸게. 무적.
비스.
신돌이
신돌 오면 위협 줄 거예요. 신돌이.
연결해줘 연결해줘.
연막.
오케이, 위협 줄게요. 위협 줄게요 이거.
연결해제.
이거 뚫어야 돼. 이거 뚫고 가자. 뚫고 가자 이거.
양꾼 신망 양꾼 신망.
가자.
고치 들었고.
뚫고 가자.
사수 기사 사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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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낮춰줄게. 뛰어와. 그냥 와.
차 차
탈폭이요?
아직
혼자 뺑
수축 수축 넣고.
좀 더
가망 있어요?
탈폭으로 돌게요.
가망이나 영도 있어요?
영도 없어요.
양꾼 잡아 양꾼 양꾼.
땡겨져 갔다. 아주 죽었다.
오케이.
짤, 짤. 괜찮아. 들고 나와요. 그리고 항상 잡으면. 아, 아까 너무 안 들고 나왔어. 전판에.
신기 가고 있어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목표. 끝까지. 도축 나왔고. 사제 비스.
죽기가 공 왔어.
부활 몇 초예요?
사제 목표. 신기 마무리.
저기. 보정님한테 넘기고 하이패스 해볼래요?
말, 말.
내가 전사 자를게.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저 말했어요.
말.
중으로 나가요.
신규 죽였어요. 바로 빠질게요 이제.
않았습니다.
그럼 죽을 듯.
닌자나 해봐요, 닌자나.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도적 좀 해야죠.
나이스.
살려, 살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차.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사 급장 없는데 나갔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암사, 암사 비서.
그냥 세균님한테 넘기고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꺾죠? 끝난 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결승 갑시다.
아, 대견입니다. 이제 깨지라.